권민재가 올립니다. 길게 나오는 헤딩! 동점골이 터집니다. 아, 백헤딩이 들어갔어요. 헤딩! 역전골이 터집니다.
이야, 이게, 이게.
동국대학교 이 대 일.
그렇죠. 그러니까 축구 모르는 거예요.
네.
경기 내용 계속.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제오십이 대 총학생회 하이라이트 소속 불교미술과 임채림이라고 합니다. 와, 구 년 만에 추계대학 축구 연맹전 우승을 차지한 동국대학교 축구부 분들을 모셔보았는데요. 혹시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저는 스포츠문화학과 축구부 십팔 학번 어정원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학번 스포츠문화학과에 재학 중인 사 학년 골키퍼 주장을 맡고 있는 이준서입니다.
스포츠문화학과 이공학번 황명현이랍니다.
저는 스포츠문화과 십구 학번 이규빈이라고 합니다.
축구를 혹시 시작하게 되신 계기를 여쭤봐도 될까요?
초등학교가 그때 축구부가 있었는데 거기 감독님이 저를 보시고 한번, 그때 키가 컸거든요. 감독님 한번 해보, 해보지 않겠냐 하고 그렇게 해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감독님 권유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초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축구팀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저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저는 맨체스터 시티.
오, 시티, 시티.
저도 맨체스터.
오, 다 비슷하게 맨체스터 많이 좋아하시네요. 이번에 결승전에서 우승하셨잖아요.
네.
우승 소감을.
저는 축구하면서 우승이 처음인데 우승을 하기까지에 되게 힘들었는데 팀, 팀적으로도 그거를 다 이겨내면서 우승을 하- 했으니까 더 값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 계시고 구 년 만에 우승한 거여서 좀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들끼리도 감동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대역전극 동국대학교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축구부를 이 연예인이 응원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상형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살짝 김태희.
김태희 씨. 네, 김태희 좋습니다. 김태희 씨가 응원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럼 진짜 와.
그럼요, 그럼요.
에이프릴의 이나은 씨.
아, <laughs> 여기 이상형이 나오셨네요. 이나은 씨. 축제 때 오셨으면 좋겠는 연예인?
잘 말해야 돼요.
올 수도 있어요.
저 박효신 노래 좀 많이 듣긴 해요.
경기 전에 축구부만의 구호가 있을까요?
동국 하면은 다 같이 어이 하는 식으로 이렇게 구호를 하는데 어깨 동무 한번 해야 되는데.
어, 와.
동국하면 어이 하시면 돼요.
네.
동국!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훈련이 없으실 때 취미나 뭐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저는 집이 카페 가서 과자 만들고.
오. 헉, 혹시 뭐 잘 만드시나요?
노란다.
네네?
노란다.
노란다?
네.
다들 드셔보셨나요?
네.
네.
먹어봤어요.
아, 동계훈련 가면 맨날 줘서 먹습니다.
경기 전에 더 약간 자기만의 집중했던 부분이 한 분씩 있으실까요?
저는 대학교 들어서 부상도 많아서 가지고 몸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서 대회 준비를 하는데 대회 전에 연습 경기를 많이 뛰었거든요.
음. 네.
그때까지만 해도 경기를 뛸 만큼 몸이 올라왔구나라고 생각이 안 들어서 되게 걱정을 했는데 그만큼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러면서 대회를 준비하게 됐는데 좋은 성과를 낸 것 같아서.
지금도 손에 막 많이 하고 계세요.
이거는 네.
괜찮으신 건가요?
네, 이거는 고등학교 때부터 골키퍼는 손가락이 많이 다쳐서 테이핑 하는데 테이핑을 하다 보니까 안 하면은 부-, 어, 어색하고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루틴이라고 해야 될까?
음. 규빈님도 지금 다리에 괜찮으신 건가요?
아, 이거는
어, 너무 걱정이 돼요. 다들 테이핑을 하고 계셔서.
스타킹 찢어져갖고
아, 스타킹이 찢어지, 아, 저 다친 건 줄 알고.
살, 살 돈 없어갖고 감았어요.
이일 학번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어, 예비 새내기 분들께 한마디씩.
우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로 온다는 거는 프로를 못 가, 못 가서 대학교에 있는 건데 거쳐가는 과정 속에서 되게 개인기량도 중요하고 팀, 팀적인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항상 자기가 준비를 잘하고 몸 관리도 열심히 해야 프로 가는 데 있어서 더 좋고 도움이 되니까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와서 형이랑 축구하자.
오. <laughs> 네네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새내기 분들한테 지금 얘, 얘 머리를 보시면 이런데 저희가 전통이 약간 반삭을 하는 그걸로 약간 유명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건 그냥 얘가 하고 싶어서 자른 거고 이제는 반삭 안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아, 되게 그 박새로이 그 머리 같은데 아닙니까? 명현님?
아, 따라한 거야, 따라한 거야.
아, 따라한 거 아니에요?
응, 네.
먼저예요?
아니, 먼저가 아니라 그 유행 이미 지나가지고.
아,
비아이 버려.
그냥.
그치.
오늘 네, 이게 좀 질문이 사실 굉장히 저는 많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또 이렇게 빠르게 갔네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